플러스펜 감성수채화 3강에서는 그라데이션 기법을 활용한 풍선을 그려볼 거예요. 종이는 A4 크기를 4등분해 엽서 크기 정도로 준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3강에서는 지난번 그라데이션 책 차트를 만든 이 표를 기본으로 해서 스케치가 필요 없는 간단한 풍선 그리기를 해볼 거예요. 잉크의 색 번짐만으로도 재미있는 효과를 낼 수 있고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는 플러스펜의 장점을 부각시킨 간단한 기본 수업 오늘 진행해 볼게요. 자, 오늘 준비물은 지난번 저희가 준비해 놓은 색 차트, 그리고 A4를 4분의 1 정도로 자른 엽서 크기 정도의 종이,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색감의 플러스펜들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물통과 붓만 있으면 됩니다. 자, 오늘은 스케치가 필요 없이 간단히 풍선의 색 배치만으로 이루어진 수업이거든요. 자, 그림을 그리기에 앞서서 먼저 풍선을 어떤 식으로 구성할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요. 내가 좋아하는 색감 위주로 비슷한 색들을 골고루 쓰셔도 되고 여러 가지 색을 써보셔도 되는데, 저희가 지금 연습하는 단계잖아요. 그러니까 색을 골고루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자, 여기 색 차트를 보면은 이런 느낌이 이렇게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색이 요 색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색 차트를 보시고, 아, 나는 이런 이런 색이 내 그림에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색들을 이렇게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로 시작을 하면 되니까 처음부터 너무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편하게 연습을 하고 이렇게 작품에 들어가셔도 되고요. 아직 플러스펜을 준비를 못하거나 아니면 아, 이게 뭘지? 플러스펜으로 수채화가 되지? 하고 이렇게 고민이신 분들은 혹시 또 바로 플러스펜을 구입하는 게 좀 부담스럽거나 이렇게 참여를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집에 있는 그냥 일반 아이들 사인펜 있잖아요. 12색 사인펜, 이런 사인펜으로도 충분히 체험 가능하니까 그런 도구를 활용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 종이는 A4 용지는 너무 얇아서 이렇게 번질 때 종이가 운다거나 찢어지거나 할 수 있으니까 종이만 조금 더 두툼한 켄트지 정도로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보시고, 아, 재미있다, 이게 나랑 좀 맞는 것 같다 그러신 분들은 계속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간단한 풍선 그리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미리 색들을 뽑아 놓았고요. 저는 그냥 골고루 여러 가지 색감을 준비했어요. 크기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구성도 좀 다양하게 해보려고 하는데요. 시작해 볼게요. 아주 간단해요. 자, 먼저 내가 좋아하는 색을 가지고 위치를 먼저 잡아주는데 너무 똑바로 그리면 풍선이 날아가는 것 같지 않으니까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시작을 해주시면 풍선이 약간 하늘하늘 날아가는 느낌이 나거든요. 자, 먼저 풍선의 이 밑에 묶인 지점을 그려준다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 보면 풍선 저희 묶으면 이 아랫부분이 이렇게 묶이잖아요. 이 부분을 저는 중심에다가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이걸 크게 그리면 큰 풍선이 되고 작게 그리면 작은 풍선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펜에서 제일 중요한 거, 연필을 이렇게 펜을 세워서 쓰시는 게 아니라 눕혀서 쓰셔야 되는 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강조드렸던 부분이에요. 꼭 눕혀서 하셔야 돼요. 이렇게 세모를 다 그렸으면 그 윗부분도 이렇게 풍선이 묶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풍선이 이렇게 생기겠죠. 그러면 이 아래쪽을 얘처럼 너무 반듯하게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약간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색칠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나중에 번지기를 했을 때 풍선 크기가 이 정도 나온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색들도 방향을 또 다 너무 이렇게 똑같이 하지 마시고 어떤 거는 살짝 틀어지고 크기도 조금 다르게 이렇게 아래 세모 그려주시고 위쪽에 묶인 부분, 진한 색은 진하게 발색되고 흐린 색은 흐리게 발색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걸 너무 다 진한 색만 하지 마시고 연한 색도 함께 해줘서 그림을 좀 강약이 있게 그렇게 배치를 해주시는 게 팁이라면 팁이겠어요. 그리고 똑같은 색을 꼭 한 번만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아래에 세모, 위에 볼록볼록 이렇게 아래 세모, 위에 볼록볼록. 개중에 이렇게 잘려 있는 풍선을 하는 것도 화면 구성의 또 다른 재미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구석 같은 데에다가 이렇게 그려주시면 얘가 번지게 이렇게 살짝 잘려 보이겠죠. 노란색은 하나 더 해볼게요. 플러스펜은 정말 간단한 도구로 내가 생각지도 못한 그런 퀄리티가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쉽게 편하게 차근차근 저와 함께 하시면 내가 이걸 그릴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조금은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아래에 세모, 위에 볼록볼록. 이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스케치가 모두 끝이 났어요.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 색깔들이 방향을 조금 다양하게 해서 이렇게 약간 리본 모양처럼 아래에 세모, 위에 울퉁불퉁 이런 식으로 색깔을 다 칠해놨고요. 이번에는 번지기를 해볼 건데요. 자, 번지기 할 때 중요한 거는 물의 양이에요. 처음부터 너무 많은 양을 가져가면 물 조절하기가 힘드니까 물을 조금 살짝 이렇게 긁어주시고 가운데에 여기 펜으로 그려놓은 자리에 물을 한 두세 방울을 요 아래에 세모 한 방울, 위에 한 두 방울 이렇게 떨어뜨려 놓는 거예요. 그럼 얘가 이 안에서 서서히 퍼지겠죠. 그럼 풍선 모양을 잡아주시는데 이 방향을 틀어서 이 원을 한 번에 저희가 이렇게 그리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반씩 그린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이 물을 끌어다가 쭉 올라와서 풍선의 반을 그려주시고 또 물이 좀 부족하면 붓을 물 끝에 살짝만 담그는 거예요. 푹 담그면 너무 많겠죠. 그래서 또 반쪽 이렇게. 그러면 풍선 모양이 됐죠. 또 너무 동그랗지 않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물을 보충해서 이 남은 잉크로 이 안에 색칠을 해주는 거예요. 색칠할 때 중요한 건 요 반짝거리는 하이라이트 부분을 남겨주느냐 안 남겨주느냐가 이 풍선의 투명도를 결정하니까 꼭 남겨주시는 거를 말씀드리고, 또 여기에 지금 밑에 저희가 물을 떨어뜨려 놨잖아요. 이 색만으로는 발색이 약하니까 얘를 끌어다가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물방울을 이렇게 끌어다가 올려주세요. 그래서 얘로 나머지 얘네들을 번지개를 자연스럽게 마무리해주고 테두리 마무리. 그러면 풍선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 예쁘죠? 이런 테두리 같은 것들은 처음에 깔끔하게 안 되시면 연습을 통해서 좀 익숙해지시면 되고요. 이 붓의 끝으로 얘를 그려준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자, 그럼 하나를 더 해볼게요. 다음 색깔을 할 때는 붓을 닦아줘야 되겠죠. 왜냐하면 붓에 보라색 잉크가 묻어 있으니까 그대로 하면 초록색이 예쁜 색이 안 나오니까 붓을 닦아주시고 한 번만 걸러주시고 물방울 아래에 하나, 위에 한 두세 방울 이렇게 떨어뜨려 주시고요. 그대로 방향을 틀어서 이렇게 반대쪽도 더 편하게 하시면 또 방향을 틀어주시는 게 제일 편해요. 이렇게 물을 끌어올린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붓 끝을 방향을 맞춰서 종이를 돌려주시면서 하시면 편해요. 물 살짝 보충해서 얘네들 남아있는 걸로 안에를 하이라이트를 남기고 채색을 해주시고 여기에 남아있는 물방울 끌어올려서 번져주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 경계 같은 게 잘 안 될 수 있지만 몇 번 연습하시면 잘 될 거예요. 그리고 났는데 여기 사이가 너무 경계가 심하다. 그러면 붓에 물을 살짝만 해서 이렇게 고기를 또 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자연스러워져요. 다 됐죠? 같은 방법으로 다른 풍선들도 해보겠습니다. 이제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풍선들을 번지기를 해주세요.
자, 이제 번지기도 끝났어요. 완전히 마른 다음에 이렇게 줄도 달아주고 그리고 글씨도 써주면 훨씬 더 풍선이 예쁜 엽서처럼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런 라이너라는 펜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네임펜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얘는 물에 번지지 않아서 혹시라도 얘가 조금 덜 말랐을 때 이렇게 번지는 거를 막아주니까 이 라이너라는 펜 혹은 네임펜 얇은 거 이렇게 0.3mm 이런 게 있으시면 요걸 쓰시고요. 아니면 저희 플러스펜 중에 블랙펜 있잖아요. 이 2번 블랙으로 사용을 하셔도 돼요. 둘 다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줄을 그려주시는데 여기 입구 부분을 우선 말랐나 확인을 하시고 검정색으로 얘를 묶두시 고리를 한두 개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그 옆으로 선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돼요. 여기서 선을 그릴 때 너무 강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이렇게 그려주시면 너무 그림이 살랑살랑거리는 끈의 느낌이 아니니까 이렇게 고리를 하나, 두 개 정도 해주시고 힘을 좀 빼서 스르륵 없어지듯이 이렇게 너무 강하게 쭉 직선이나 힘을 줘서 하는 게 아니라 힘을 줬다가 점점 빼는 거예요. 이렇게 고리를 그려주시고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끊기는 선이 있어도 더 예쁘게 자연스러우니까 굳이 막 연결하려고 안 하셔도 되고요. 라이너도 한번 써볼게요. 라이너는 플러스펜보다 조금 더 딱딱한 느낌이에요. 아무래도 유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이 조금 더 진하죠. 자, 여기도 꼭 두 개만 해야 되는 건 아니고 이렇게 가운데로 선이 와서 뒤로 이렇게 가도 되고요.
내 그림에 어울리게 하면 되는데, 처음에 아, 내 그림이 아직 뭔지 잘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그럴 땐 선생님 거 따라하는 게 제일 편하잖아요. <laughs> 제 거 그냥 따라해 보시고, 아, 몇 번 하다 보면 그래도 나만의 그런 스타일이 분명히 나오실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조금 더 내 색을 담은 그림을 그려주시면 돼요. 처음부터 너무 그걸 하시려고 하다 보면 잘 안 될 수 있어요. 여기가 안 마르니까 살짝 번졌죠. 얘도. 그러니까 이렇게 좀 조심하셔서 완전히 마른 다음에 해주시고요. 캘리나 뭐 이렇게 글씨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그냥 예쁜 글귀나 그런 글들을 살짝씩 적어서 이렇게 선물을 한다거나 이럴 때 뒤에다가 엽서처럼 적어주면 굉장히 기분 좋잖아요. 아이들한테 이렇게 편지를 써줘도 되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여기에 원하는 글씨, 저는 해피 데이 한번 써볼게요. 글씨도 이렇게 써보시고, 자, 이렇게 하면 약간 밋밋하니까 글씨에도 약간의 장식을 줄게요. 근데 제가 글씨를 막 잘 쓰는 편이 아니라서 글씨 잘 쓰시는 분들은 저보다 훨씬 예쁘게 완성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글씨 쓰면은 그림이 조금 <laughs> 더 이상해지는 그런 스타일이라고나 할까요? 글씨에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더 막 필기체 같은 거 쓰셔도 되게 예쁘고, 이 플러스펜 수채화랑 그 글씨, 캘리 쪽은 되게 잘 맞는 분야예요. 얘가 막 정통 수채화처럼 그렇게 하기보다는 저희가 일러스트처럼 그리기도 하고 간단한 주제를 그리기도 하니까 글씨가 들어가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저도 요즘 글씨 연습을 좀 하려고는 하는데 글씨를 이렇게 나만의 글씨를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글씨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느낌이 많이 다르죠? 이렇게 해서 정말 잉크의 번짐만으로 활용한 스케치도 없이 간단하게 그려본 이런 엽서였어요. 자, 더 많은 그림 4강에서는 식물, 디저트 여러 가지 제가 파트별로 준비하고 있으니까 4강에서 더 즐거운 수업으로 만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나만의 책갈피를 하나씩 간단하게 만들어서 지인들과 나눠 써도 좋겠죠. 자, 플러스펜 감성수채화 이제 본격적으로 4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4강에서 만나요. 오늘의 미션! 저처럼 이렇게 작은 엽서 사이즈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시간이 되신다면 이런 책갈피도 하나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미션 수행해 주세요. 그럼 4강에서 만나요. 안녕.